빗물은 다육이들에게 그냥 물이 아니라 보약이에요. 제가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여름 내내 물을 아껴주다 보니 이렇게 쪼글쪼글 힘이 없어졌어요. 오늘은 이 아이들에게 자연이 내린 보약, 빗물을 선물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창틀에 내놓은 이유는 바로 빗물을 흠뻑 맞게 하려는 거예요. 빗물은 다육이에게 좋은 이유가 많아요. 수돗물이 가지고 있는 소독 성분이 없어서 순하고 약간 산성이라 뿌리가 영양분을 흡수하기 딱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빗물 속 미네랄과 질소가 다육이에겐 마치 천연 영양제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laughs> 자연이 주는 미네랄 워터입니다. 비를 흠뻑 맞은 다육이들 엄청 싱그러워 보이죠? 아, 근데 주의할 점도 있어요. 우선 첫째로 정말 중요한 점은 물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물이 고프지 않은데 비 맞히시면 안 돼요. 장맛비처럼 오래 내리는 비는 오히려 다육이들한테 해롭고 분갈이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들은 절대 비를 맞추시면 안 됩니다. 짧게, 적당히, 그리고 비를 맞춘 뒤엔 꼭 통풍을 시켜주세요. 더 자세한 과정과 상세한 설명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연결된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모두 모두 다육이랑 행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